새해 뭐를 바라세요? 건강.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다이어트였어요. <laughs> 세 번째는 뭐였냐면은 재정, 이런 부분이었고요. 네 번째는 미국 분들인 경우에는 가족들과 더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기를 원한다. 이것이 새해 계획 또는 소망이었어요. 앞에 첫 번째, 두 번째는 건강, 다이어트 두 개 다 건강이에요. 세 번째가 재정, 돈. 네 번째가 이런 가족 간의 좋은 시간 갖는 거, 이런 것들인데 잘 보세요. 이것이 목표가 될 수 있을까요? 새해 목표가 될 수 있을까? 아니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목표는 아니고 조금 조건 같은 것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새해 더 건강하다면은, 내가 또 다이어트에 성공한다면은, 내가 또 재정관리가 잘 된다면은, 또는 내가 가족과 더 좋은 시간을 보낸다면은, 또는 잡이라든지 또는 라이센스라든지 학위라든지, 그거는 뭔가를 위한 조건이 될 것 같아요. 그것이 뭘까요? 행복을 위한 조건이 되겠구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2023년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목표가 골이 행복이기를 원하세요. 우리 인사하고 있어요. Happy New Year. 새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정말 해피한 우리 2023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볼까요? 사도행전 13장 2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자, 여러분, 이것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 마음이 어떤 것 같아요? 이 말씀, 하나님 이 말씀을 하실 때 마음, 하나님 기뻐요. 하나님 지금 해피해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아까 사진 보셨죠? 다윗이 10대 후반 또는 20대 초반이에요. 이 다윗을 왕으로, 사울에 이어서 그 다음 왕으로 세우시면서 하나님은 지금요 기뻐요. 왜? 내가 내 마음에 만난 사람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을 찾았어 그러는 거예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을 찾았어. 제가 청년한테 물어봤어요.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물어봤어요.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여러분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행복해요? 또는 거꾸로 어떻게 하면 힘들어요? 근데 이 청년이 대답했어요. 내 마음에 맞는 사람하고 있으면 행복해요.
맞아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언제 행복했었나? 또 언제 행복할 수 있겠는가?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을 만나면, 또는 그런 사람과 함께 살면 우리 사람은 행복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도 그때 행복해 하셨어요. 왜? 그 다음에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마음이 맞으면은 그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이 다윗을 통해서 내 뜻을 다 이룰 수 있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복해 하셨어요. 자, 2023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면은 우리는 다윗처럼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 그 역사가 또 뒤따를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다윗을 찾으셨나요? 여러분, 그 배경은 뭐죠? 아니, 10대 후반 또는 20대 초반의 그 어린 다윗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왜 이렇게 행복하셨는가? 그 앞에 왕이 누굽니까? 사울왕이었어요. 사울왕을 왕을 시켜놨는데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고를 때는 사울왕이 준수했다 그랬어요. 또는 겸손했다 그랬어요. 또는 외모도 키가 크다 그랬어요. 준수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집안이 약한 집안의 출신 사울을 왕으로 딱 세웠는데 사울왕이 2년 만에 마음이 돌아섰어요. 왕이 되고 2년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전쟁을 일으켜라. 그 말대로 하나님 시킨 대로 하지를 않아요. 제사는 제사장이 와서 제사를 하나님께 인도를 해야 되는데 왕이 급한 김에 그냥 제사를 지내버렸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행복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행복한 사람을 찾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또 누가 있었느냐? 사무엘 선지자가 있었는데 사무엘 선지자는 참 훌륭했어요. 그 아들들이 이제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사사, 저지스로 딱 시켜놨는데 재판을 공평하게 해야 되는데 엉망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슬펐어요. 또 그 앞에 누가 있었느냐? 엘리 제사장이 있었어요. 엘리 제사장에는 두 명의 아들이 또 제사장직을 했는데 이들도 엉망을 친 거예요.
하나님은 엘리 때문에, 엘리 제사장의 아들 두 아들 때문에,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의 두 아들 사사들 때문에, 하나님은 왕 사울왕 때문에 하나님은 너무너무 unhappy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 해피하게 할 사람 찾다가 다윗이 딱 하나님 눈에 띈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무엘상 16장 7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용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정말 어려워요. 우리 집사님들 계신데 죄송한데 사람을 알아보는 게 정말 <laughs> 어려워요. 사람의 중심을 보는 게 정말 어려워요. 작년에도 사람의 중심을 보는데 제가 실패를 했어요. 이만큼 살아봤는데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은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사람의 중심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적 분별력을 분명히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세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요, 나는 외모를 보고 세우는 게 아니야. 나는 중심을 보고 세운다. 여러분, 꼭 꼭 중심을 보셔야 돼요. 왜? 이 중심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가 안 합한가, 그거를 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다. 그래, 하나님 마음을 보신다, 중심을 보신다. 뭐를 보실까요? 첫 번째, 하나님을 위하는가 자기를 위하는가를 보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제사장을 부를 때 나를 위하여 제사장을 골랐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선지자를 부를 때 나를 위하여 선지자를 불렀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왕으로 세울 때 나를 위하여 왕으로 세웠다 그랬어요. 첫 번째, 하나님 보시는 거는 하나님을 위하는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하는가. 보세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은 자기를 위했어요. 달라. 사무엘 선지자의 두 아들 사사들이에요. 재판관, 판사들이에요. 하나님을 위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위했어요. 사울왕 누구를 위했어요? 하나님을 위하지 않고 자기를 위했어요. 여러분이 언제 행복하냐면은요, 누군가가 진심으로 그 사람이 여러분을 위해 줄 때 여러분 행복하게 돼 있어요. 이제 우리가 이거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을 먼저 위하는 사람, 또 누군가가 내가 누군가를 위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다윗의 나이가 10대 후반 또는 20대 초반이라고 그랬어요. 다윗은 30에 왕의 자리에 앉아서 왕의 통치를 40년간 했어요. 30의 나이가 됐을 때. 근데 그 전에 몇 년 동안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 했기 때문에 몇 년 동안 도망 다녔어요. 그렇죠? 그 전에 있었던 일이 이제 사울왕의 사위가 됐던 것이고, 그래서 전쟁에 나가서 모든 전쟁을 승리했던 것이고, 그 전에 있었던 일이 골리앗을 죽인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을 때 군인도 아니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을 때 사위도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다윗을 그 중심을 보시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해서 왕으로 기름을 부으셨었어요. 다윗이 뭐를 하고 있었나요? 다윗이 뭐를 하고 있었나요? 10대 후반까지 또는 20대 초반까지 특별히 다윗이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다윗은 양을 치고 있었어요. 그렇죠? 아버지가 시킨 대로 양을 치는 목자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틀린 목자였어요. 양새끼를 누가 잡아가? 그러면은 사자든 곰이든 쫓아가가지고 그 양을 잡아가지 못하겠어요. 이것이 하나님 마음에 딱 들었던 거예요. 내 백성을 맡기면은 다윗이 이렇게 하겠구나. 자, 다윗이요, 양치는 목자였어요. 그러나 그는 신실하게 양을 쳤어요. 이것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또 하나, 다윗이 하나님에게 기름 부음 받을 때 다윗이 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 사울왕이 이제 다윗을 시기 질투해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귀신이 들어갔잖아요. 그때 신하들이 얘기했죠. 수금을 잘 타는 자를 불러서 이 귀신을 쫓게 하시옵소서. 그러니까 누구 좀 데려와 봐라. 그때 데려온 것이 다윗이었어요. 다윗은 뭐를 잘했어요? 악기 연주를 잘했어요. 근데 다윗이 악기를 연주하면은요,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왜요? 연주 속에 뭐가 있으니까? 연주 속에 뭐가 있어서? 연주 속에 하나님이 있으니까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다윗이 하는 연주 속에 우리가 말하면은 뭐 찬송가, 또는 뭐 복음성가, 또는 뭐 보혈 찬양, 또는 예수님의 권세, 또는 영적 승리, 이런 것들이 들어있으니까 사울왕을 괴롭히는 그 악신이 떠나갔던 거예요. 이제 우리 성경 시편 108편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편 108편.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884쪽입니다. 시편 108편. 거기에 보면은 다윗의 찬송시라 이렇게 써 있어요. 시편 108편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884쪽 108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2절 있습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3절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니. 아마 이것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도 그렇죠. 집에서든 아니면 밖에서 양들을 치면서도 이 수금을 연주하면서 이렇게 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악신이 떠나가죠. 이렇게 하니까 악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자, 다윗이 수금 연주를 아주 잘했다. 아주 잘했을 것도 같아요. 그러나 그 연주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어요. 또 다윗이 이 연주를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감사해요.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가 얘를 붙들고 내 뜻을 다 이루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행복해 하게 하고 다윗이 행복하게 된 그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잘 기억하세요. 다윗이 왕이 됐어요. 골리앗을 이겨서 하나님이 너 왕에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다윗이 모든 전쟁을 이겼어요. 백부장 돼서도 또는 천부장으로 승진했어요. 다 이겼어요. 내가 너를 왕을 시켰다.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 다윗이 나이가 어렸지만은 그 중심을 보고 매일매일의 삶을 보고 그 삶 속에 하나님 마음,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를 왕으로 시킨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무엇이세요? 우리가 여러분이 나이에 상관없이, 그렇죠? 현재 하는 일에 상관없이 여러분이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한다면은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렇게 하듯 여러분에게 분명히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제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내가 어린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윗이 지금 열 몇 살, 20대 초반이라니까요. 왕으로 세웠다고요, 왕으로요. 아니, 내가 나이가 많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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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하나님은 지금도 내 마음에 합한 자를 찾고 있다고요. 마음을 보신다고 그랬어요. 마음을. 네 이력서 가지고 와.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 마음을 보신다. 네가 매일매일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나님이 있던 없던 네가 양을 치면서 어떻게 하는가. 네가 무엇을 기도하고 무엇을 찬양하고 무엇을 감사하고 아비가 맡긴 양떼를 어떻게 돌보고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않아요? 2023년 내가 이렇게 하면은 그냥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일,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로구나, 나를 축복하시겠구나, 이런 꼭 소망이 여러분에게 생기셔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오늘 예배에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이에요. 약속이에요. 내가 여러분이 뭘 엄청나게 많이 해서가 그건 아니요. 아니요. 꼭 믿으세요. 다윗이 곰 몇 마리를 죽여서 아니요. 다윗이 사자 몇 마리를 죽여서 아니. 말이 쑥 나오지 않아요. 다윗이 양을 몇 마리를 구해서 나오질 않아요. 여러분 다윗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운다니 이제 2023년 1월 1일 여러분의 마음을 확정하세요. 여기 써 있잖아요. 시편 108편 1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뭘 하려고? 내가 노래할 거예요. 내가 찬양할 거예요. 내가 새벽을 깨울 거예요. 내가 감사할 거예요. 정하시면 그렇죠. 하나님 받으시고 여러분이 어디에서, 아니 나이가 어떻게 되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 마음에 합한 자로 여러분을 축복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해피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마음에 맞아야 해피할 수가 있어요. 오늘의 주신 삶이 하나님께서 내게 최고로 축복하시는 삶이야. 그 현장이야. 거기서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요. 하나님이 그럼 중심을 볼 줄을 몰라? 마음을 볼 줄을 몰라? 왜 엘리를 제사장을 시켰어? 어? 하나님 왜 사울왕을 왕으로 시켰어? 하나님 실수하신 거야? 아니요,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죠. 분명히요. 분명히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인데 우리에게는 인생이 딱 한 번뿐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인생이 딱 한 번뿐이 없다라는 거예요. 엘리도 인생이 한 번이었고요. 엘리 아들도 제사장 그들 인생도 한 번이었어요. 사무엘도 인생이 한 번이었고요. 사무엘 아들들 사사들도 인생이 한 번이었어요. 다윗도 인생이 그 한 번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정하기를 원해요. 내 마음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운다니. 그래서 꼭 하나님에게 마음이 합한 자가 되셔서 여러분이 2023년, 아니 지금부터는 정말 하나님 행복하셔서 여러분도 행복한 그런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 엘리의 집안은 하나님이 해피하지 않으니 그들도 해피하지 않게 끝났어요. 사무엘의 두 아들들, 사사들, 그 엄청난 권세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해피하지 않음으로 그도 해피하지 않게 끝났어요. 사울왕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찾으시는데 여러분도 누구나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꼭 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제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로는 지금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리 교회 나오시는 분 중에서 정말 해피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교회가 내 마음에 맞다라는 거예요. 다시요. 마음에 맞으면 행복하게 돼요. 마음에 안 맞으면 불편해요. 많은 분들이 이 교회가 내 마음에 맞아. 정말 행복해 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처럼 축복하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교회에서 조금 눈에 띄는 사람이 이제 몇 명 있는데요. 그 중에 참 데이트를 이쁘게 아름답게 하는 커플이 있어요. 아직 결혼 안 했어요. 근데 둘이 뭐 깨가 막 저저저저 쏟아져요. 바라보는 눈도 그렇고 뭐 아이가 참 뭐요? 행복해요. 그 두 사람은요. 세상을 다 가져서? 아니요. 몇 명 가져서 이 세상에서? 딱 한 사람. 사람은 이 세상에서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 한 사람 만나면 그 사람 뭐예요? 행복해요. 행복해져요. 우리 형제가, 우리 자매가 여러 사람을 만나고 있어서 여러 사람을 거느리고 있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이들 둘 사이에는 그들 그 당사자뿐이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정말 행복해 보이고 정말 행복해요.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야? 내 마음에 맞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여러분 행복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주 안에서. 그렇죠? 도둑질도 마음이 맞아야 한다잖아요. <laughs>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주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2023년 여러분 먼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시고, 그렇죠? 주 안에서 여러분 이 교회가 또는 여러분이 찾는 사람이 또는 여러분의 교제하는 사람이 또는 여러분이 지금 학교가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의 가정이 다 마음에 맞는 그렇게 해서 행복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꾸로 마음에 안 맞으면 힘들어요. 참 어려워요. 자, 마지막으로 광고처럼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남자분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자분은 자기 마음을 알아주기를 원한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묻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아, 이제 내가 행복해질 수 있겠구나. 내가 이래서 행복했었구나. 내가 이래서 힘들었었구나. 여러분의 마음에 확정되어진 정해진 부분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행복하시기 위해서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여러분이 축복해야지만이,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행복해질 수 있다. 그 답을 얻으셨습니까? 여러분이 뭘 엄청나게 많이 해서가 아니라 지금 있는 곳에서 여러분이 감당하셔야 될 그 삶, 그것만 가지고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로, 마음에 합한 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 그 말씀이 성경에 쓰여 있구나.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면, 이 확신이 있으면 이제 Happy New Year, 新年快乐 얘기할 때 여러분의 선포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분명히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축도합니다.